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우리랑 하나님 사이를 완벽하게 이어주는 다리가 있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상상이요. 오늘 우리는 대제사장 예수님을 통해 그 강력한 연결의 비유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625m. 와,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2025년에 완공될 세계에서 제일 높은 다리의 높이래요. 에펠탑 두 개를 쌓아 올린 높이라니 상상이 가시나요? 인간은 진짜 이런 거대한 협곡도 건너는 다리를 만들어냈어요. 이 다리 하나 덕분에 뱅글뱅글 돌아 2시간이나 걸리던 길이 딱 2분으로 줄어든대요. 대단하죠? 이처럼 다리라는 게 참 단절된 두 세계를 잇고 와, 이건 절대 못 건너겠다 싶던 거리를 순식간에 무너뜨리는 그런 놀라운 힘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인간의 기술로는 절대 절대로 건널 수 없는 그런 가장 거대한 간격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야기해 볼 건 바로 그거예요. 인류와 하나님 사이에 놓인 그 아득하고 깊은 영적인 협곡, 그리고 그곳에 놓인 단 하나의 완벽한 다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바로 건널 수 없는 협곡입니다. 성경은 말이죠. 처음부터 인류와 하나님을 갈라놓는 아주 거대한 협곡이 있었다고 설명해요.
그럼 그 협곡은 도대체 왜 생긴 걸까요? 성경은 그 원인을 딱 한 단어, 죄라고 지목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죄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규칙 좀 어기고 하는 그런 작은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창조주와의 관계를 우리 스스로가 그냥 뻥 하고 끊어버린 아주 근본적인 반역이었던 거죠. 바로 이 순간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완전한 분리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그 첫 죄가 있고 난 후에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은 그냥 완전히 막혀버린 거예요. 봉쇄된 거죠.
자, 그럼 궁금해지죠? 이 엄청난 간격을 어떻게든 메워보려는 시도는 없었을까요? 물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패했던 옛 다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참 재밌는데요. 제사장을 뜻하는 라틴어가 폰티펙스거든요. 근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이 뭔지 아세요? 바로 다리를 놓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제사장 제도를 세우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일종의 인간 다리 역할을 하도록 하신 거예요. 하지만 이 인간 다리들에는요, 아주 치명적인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뭐였을까요? 바로 그들 자신도 죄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만 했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이건 매년 반복해야 했고 결국에는 불완전하고 일시적인 해결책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뭔가 부족했던 옛 다리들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었던 그 협곡. 마침내 하나님께서 직접 완벽하고 영원한 다리를 놓으십니다. 그분이 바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서 비교를 한번 해보면 그 차이가 확 드러나요. 옛 제사장들은 어땠죠? 죄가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은요? 죄가 없으셨어요. 옛 제사장들은 자기 죄 때문에 제사가 필요했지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직접 제물이 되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옛 제사는 매년 반복됐지만 예수님의 제사는 단 한 번으로 영원히 끝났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완전히 새로운 완벽한 다리였던 거죠. 이 말씀이 바로 그 다리가 왜 그렇게 완벽한지를 딱 보여줘요. 그분은 죄는 없으셨지만 우리가 겪는 모든 연약함, 모든 시험을 똑같이 직접 겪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그 양쪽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던 거죠. 바로 이 희생적인 행위가 우리랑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그 장벽을 영원히 무너뜨린 궁극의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타락한 옛 제사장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셨지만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하늘 성소로 들어가신 거죠. 단 한 번의 제사로 모든 것을 완성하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완벽한 다리가 놓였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우리한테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그 첫 번째 결과는 와, 정말 놀라워요. 우리는 이제 이 완벽한 다리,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 앞에 직접 그리고 아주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전부일까요? 그냥 우리가 다리를 건너서 하나님께 가기만 하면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는 걸까요?
아니요. 이야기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다리를 건너는 수혜자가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자신이 바로 다리를 놓는 사람들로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사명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그분의 형상을 회복한 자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살아있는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그 연결의 사역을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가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엄청난 임무입니다. 자, 이제 이 마지막 질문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라는 그 완벽한 다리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누구를 위한 다리가 되어주시겠습니까?